시세보다 확실하게 저렴한 차. 허위 매물 같아서 조금 찝찝하지만 부활 차량입니다. 침수로 인해서 보험 전손 처리로 말소되었다가 수리해서 부활하는 경우도 있죠. 자, 전손 이력이 있는 거는 알겠는데 알 방법은 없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가성비다. 차린고비 유한성입니다. 자, 여러분들 사고 이력도 없고 멀쩡해 보이는데 시세보다 확실하게 저렴한 차 보신 적 있으신가요? 허위 매물 같아서 조금 찝찝하지만 엔카, K카에서 직접 광고하면서 판매하는 차량 보신 적 있을 겁니다. 보통 이런 차량들은 허위 매물은 아니고 부활 차량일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주제는 부활 차량입니다. 첫 번째, 렌트, 영업, 관용 등 이 특수 목적으로 사용되었던 차량이 운행기간을 다 채우고, 두 번째, 사고, 침수로 인해서 보험 전손 처리로 말소되었다가 수리해서 부활하는 경우도 있죠. 세 번째, 레몬법으로 환불 처리된 차는 재판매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말소되었다가 재정비해서 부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수출 판매 취소, 도난, 개인적인 이런 다양한 이유로 말소 후에 다시 부활하는 경우도 있죠. 렌트 이력이 있는 건 알겠는데 이게 장기 렌트인지 대표님 차량인지는 솔직히 알 방법은 없습니다. 영업용 이력이 있는 건 알겠는데 이게 택시로 썼는지 단순 영업용으로 썼는지도 명확하게 알기도 쉽지 않습니다. 자, 전손 이력이 있는 거는 알겠는데 어디 어디를 어떻게 수리했는지 알 방법은 솔직히 없습니다. 난 뭐 여러 사람이 썼던지 어떤 상황에서 썼던지 뭐 사고가 났던지 차량 상태만 좋고 가격이 싸면 나는 상관없다, 이런 마인드라면 가성비 중고차로 추천은 드리겠지만 이 부활 차량은 중고차 시장에서 자산 가치가 상당히 떨어진다는 점은 여러분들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물론 긍정적인 측면도 있죠. 잘만 고르면은 득템일 수도 있습니다. 택시 영업 이력이 있지만은 최신 연식의 신차급 주행거리를 가진 매물들도 요즘에는 제법 있습니다. 최근에는 전기차, 하이브리드 차량도 영업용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예전처럼 LPG만 매물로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1인 장기 렌트 차량들은 주행거리도 짧고 높은 등급의 옵션이 많을 확률이 높죠. 하지만 렌트 이력 덕분에 가격이 상당히 저렴합니다. 전손 이력이 있지만 차량 가치 대비 부품이 많이 비싼 차량이었다면 의외로 크지 않은 사고에 전손 처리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손 처리되어서 중고 가격은 전손 이력이 저렴된 낮은 가격으로 판매되겠죠. 그래서 단점은 아주 명확하지만 장점은 조건부로 붙는 차량이 부활 차량입니다. 자, 조건부는 바로 차량 검수가 확실해야 하고 차량의 이력을 최대한 확인해야 한다는 거죠. 수리하는 동안에는 차를 못 굴리기 때문에 택시업체, 렌트업체들은 수익이 멈추기 때문이죠. 하체가 엉망인 차량들이 꽤 있어요. 덜그럭덜그럭 우당탕탕 막 그런 소리가 나는 불쾌한 택시들 말이죠. 그래서 택시 부활차 같은 경우에는 개인 택시가, 렌트 차량 같은 경우에는 1인 장기 렌트 차량을 선호하는 편이죠. 관리가 어느 정도 되어지기 때문입니다.